형쌤입니다. 방부등식과 미분 내신 세 번째 강의입니다. 예제 5번 f0의 값이 음수고 f2의 값도 음수고 f1은 양수고 그 다음에 f'2인 연속함수 fx에 대한 보기 중 맞는 것을 골라라 그랬죠. 그러면 그래프의 개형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x 0일 때 0일 때 값이 어딘가 음수다 지금 그 얘기네요. 음수다. 2일 때, 1일 때는 양수라는 얘기네요. 1일 때는 어딘가 양수에 있다 지금 그 얘기죠. 또 2일 때는 f2일 때는 값이 음수이면서 극점이 존재한다 그 얘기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연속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렇게 바로 연결해 볼까요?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여기서는 극점이니까 이렇게 구부러지겠죠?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최소한 이렇게 된다는 얘기니까 이 이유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죠? 여기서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그죠? 그러면 기역 보니까요. fx0은 x가 적어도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 여기 보면 그냥 바로 연결해도 교점이 이렇게 두 개 생기죠? 그러니까 적어도 두 개의 실근을 갖는 게 맞네요. 니은 함수 fx는 1에서 2, f1의 값이 최대가 되느냐? 지금 전체 범위인데 지금 다른데 더 높은 점이 있는지도 모르죠. 그죠? 그러니까 이건 모릅니다. 모르니까 모른다. 모른다는 거는 틀린 겁니다. 명제가 참이 되려면 항상 절대적으로 맞아야 되는데 모르니까 참이 아닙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그 다음에 fx는 0과 1 사이에서 증가하느냐. 이 그림상으로 볼 때는 제가 증가하게 이렇게 그렸어요. 그런데 이게 만일에 이 0과 1 사이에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 사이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사이가 어떻게 될지. 그래서 이것도 모르기 때문에 틀린 겁니다. 그래서 옳은 거는 기역만 옳겠습니다. 다음 문제 1번 보면 4차 방정식이네요. 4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갖게 달라. 이거는 복 2차식이라고 얘기하죠. x제곱하고 4차항만 있는 경우 3차항이나 홀수항이 없을 때 이거 복 2차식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겠습니다. 이걸 fx라고 놓고요. 그러면 미분하면 4x3승 마이너스 12x 4x3승 마이너스 12x는 0에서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죠? X가 나가면 x제곱 마이너스 3은 0이 돼서 x가 0하고 뿔마 루트 3입니다. 결국은 극점이 3개 존재한다 그 얘기죠. 그래서 4차 함수의 꼴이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게 x축과 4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죠. 이렇게 지나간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일 때고요. 여기가 0일 때고요. 여기가 루트 3일 때거든요. 이렇게 되려면 요 값이 함수의 값이 마이너스, 이건 플러스, 이건 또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래야지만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기겠죠. 그러면 첫째 F0, 바로 F0은 0보다 커야겠습니다. 두 번째 F 루트 3 계산해 볼까요? F 루트 3은 9 마이너스 18 플러스 A가 0보다 작아야겠습니다. 그러면 A가 9보다 작다 조건 나오고요. F 마이너스 루트 3 이거는 따져볼 필요가 없겠네요. 왜 그래요? 마이너스 루트 3이나 플러스 3이나 들어가면 이 차수가 다 짝수 차수이기 때문에 값이 똑같은 조건이 나와요. 이거하고 똑같은 조건이 나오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교집합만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A가 0보다 크고 9보다 작다 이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네 번째 강에서 만나겠습니다.